Big Mouse. Big Mouse. Big Mouse. Big Mouse. Big Mouse.
안윤상은 빅마우스입니다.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선 가장 권위 있는 것으로 평가받는 세계 보도사진 시상식이 있었는데요. 2018년 한 해 가장 뛰어난 사진을 주는 올해의 사진은 존 무어가 찍은 온두라스 2세 아기 사진이 받았습니다. 지난해 6월 12일 미국 멕시코 국경인 텍사스주 맥앨런에서 찍힌 이 사진은 온두라스 출신의 2세 아이 야넬라 산체스가 어머니가 검문을 당하는 상황에 놀라 울음을 터뜨리는 순간을 찍었는데요. 특히 도널드 트럼프 미국 행정부의 강경 반이민 정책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나온 사진이라 이주민들에 대한 동정적 여론이 형성되기도 했습니다.
Okay, thank you. <clears throat> Well, make America great again. Hello, Korea. I'm Trump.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안녕하세요. 나는 트럼프입니다.
I saw the picture of the child crying,
저도 아이가 울고 있는 사진을 보았습니다.
and I cried too.
그리고 저도 울었습니다.
If someone took a picture of me crying,
만약 내가 우는 사진을 누군가 찍었다면
I'm sure he won the prize 아까비.
그 사람이 상을 받았을 텐데 아깝습니다.
I cry when I see someone crying.
나는 나를 누가 우는 걸 보면 눈물이 납니다.
But when I see someone smile, I laugh together.
하지만 누가 웃고 있는 걸 보면 또 웃음이 납니다.
So I like comedy.
그래서 나는 코미디를 좋아합니다.
But if you laugh and when you have to cry,
하지만 울어야 하는 순간에 웃는다면
oh, you're 주제 바가지.
당신은 주책 바가지이므로
And so you're fired.
당신은 해고야. 알리바바 회장이 중국 IT 업계의 고질적인 초과 근로를 비판하는 996 ICU에 대해 젊었을 때 고생 안 하면 언제 해보느냐고 반문하며 초과 근무 문화를 옹호하고 나섰다가 뭇매를 맞았습니다. 996 ICU는 오전 9시부터 밤 9시까지 주 6일 일하면 ICU, 중환자실에 실려간다는 뜻으로 워라밸의 중국판 구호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마 회장은 알리바바 직원이 되려면 하루 12시간을 일할 준비가 돼 있어야 한다. 하루에 8시간만 편히 일하려는 사람은 필요 없다고 단언했다가 이 발언이 논란이 되자 다시 어떠한 기업도 직원들에게 996 문화를 강요해선 절대 안 된다며 SNS를 통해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중국 누리꾼들의 분노는 쉽사리 사그라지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clears throat> 친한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젊어서 고생을 싸서 많이 했던 NB입니다. N입니다. 앤소니 할 때 N, NB입니다.
뭐 저는 젊었을 때 정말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뭐 이것저것 해본 것이 참 많았어요. 중국에서 뭐 응? 996 뭐 극하면서 9시부터 9시 주 6일 막 이렇게 하는데 내는 그래 뭐 정해진 것도 없었습니다. 일주일 내내 명절이고 쉬는 날도 없이 그냥 눈 뜨면 일하고 눈 감으면 막 일 끝났으니까요. 하지만 내는 힘들 줄 몰랐습니다. 왜냐? 그맛 다 돈이었거든. 돈. 돈 버는 게 너무 재밌어갖고 막 먹는 시간 자는 시간도 저는 아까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나저 콜라 좋아하는 홍입니다. 나는 저 눈만 뜨면 일해야 되는 삶 반대합니다. 왜 살아요 우리가? 일하려고 삽니까? 돈 벌려고 살아요? 성공하려고 살아요? 행복하자고 사는 거 아니겠어요? 이게 바뀌어버린 것 같아서 나 저 반대해요. 우리 옛말에 젊어서 고생을 사서도 한다는 말이 있지만은 이런 옛말도 반대합니다. 옛말은 옛날에나 통했던 말이니까 옛말이야. 고생은 돈 벌어가면서 하기도 싫은데 그걸 왜 돈 내고 해요? 물론 젊었을 때 한번 자기 꿈을 위해 도전하고 노력해보는 시간은 뭐 필요하지만은 그 젊은이들이 꿈을 이용해서 돈을 벌고 그 돈을 그냥 꿀꺽 먹어버리는 사람들, 허허이 그허 그 반대해야 돼요.
부모들은 주말이 되면 아이들을 위해 나들이를 가는데요. 피곤한 몸을 이끌고 강박적으로 매번 야외 활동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미국 베일러대 연구팀은 자녀가 있는 가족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를 분석한 결과 가족과 함께 새로운 장소에서 익숙하지 않은 모험을 하는 것보다 집에서 여가 활동을 하는 게 행복에 이르는 더 효과적인 경로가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연구진은 새로운 장소에서 생소한 사람들과 익숙하지 않은 활동에 참여하는 동안 우리의 뇌는 가족과의 관계보다 새로운 정보에 집중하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누구인가? 지금 누가 하품 소리를 내었어? 누가 짐이 얘기하는데 이 하품 소리를 내었는가 말이야.
궁예님, 한 번만 봐주세요. 주말에 애들이랑 놀이공원 갔다 오느라 힘든 아버지예요.
그런 거라면 짐이 한 번은 넘어가 주겠다. 짐은 자비로운 미륵이니까. <laughs> 주중에는 회사에서 경무에 시달리고 주말에는 가족들에게 가봉하느라 니들이 참 고생이 많구나. 하지만 그것을 고생이라고 생각하면 고생이 되는 것이고 행복이라고 생각하면 행복인 게다. 그리고 잘 생각해 봐라. 만약에 아이들이랑 나가지 않고 친구들하고 만나 오랜만에 당구 게임을 하거나 술 한 잔을 마시고 났어도 그렇게 떳떳하게 하품을 하겠느냐? 자기 놀 땐 힘든지 모르고 아이랑 놀아줄 때만 유독 더 피곤하다고 하는 것은 아니냐 이 말이다, 이 똥막대기들아!
그리고 방금 무슨 연구도 했다니까 앞으로는 너무 힘들 땐 굳이 사람 많은 데로 돌아다니며 힘 빼지 말라.
그런데요, 궁예님. 밖에 나가고 싶어하는 게 애가 아니라 일주일 동안 집에서 애만 돌보던 애 엄마라면요?
아니, 그렇다면 엄마만 산책 다녀오라고 내보내고 혼자 아이와 놀면 되는 것이 아니냐, 이 미련한 거사. 허허, 이런 마구니 같은 자를 보았나. 짐이 오늘은 좋은 말을 많이 해줬으니 덕담값으로 4달러.
뭐라고요?
4달러. 4달러 thank you. 오케이.